이렇게 뭐 하니 씨나 뭐 종원 형이나 준현 씨가 이제 먹으면서 마지막 이제 클로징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저쪽 보니까 아 돼지불고 돼지불고 돼지 돼지갈비인가요? 빨간 돼지갈비가 한 점이 있, 있는 거예요. 어? 저건 내가 끝나고 저 한 점을 먹어야겠다 그러는데 정말 카메라 다 켜진 상태에서 막 녹화를 이제 마지막으로 자, 자, 저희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 하고 있는데 딱 봤는데 카메라 그러니까 카메라 감독님 말고 그 옆에 보조 스텝이 그거를 이게 정말 왜냐면 그건 뭐, 뭐 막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. 그냥 버려지는 거니까 그 친구가 먹어 먹, 그 친구도 그냥 본능에 따라서 먹는 거예요. 얼마나 먹고 싶겠어요. 몇 시간 동안 그걸 봤는데. 근데 저는 분명히 클로징을 하고 있는데 그 친구가 보이는 거예요. 그 뭔지, 뭔지 모르시겠죠? 그럼 없어. 정말 없어요. 근데 이미 방송은 나가고 그 집은 몇 개월간 못 가요. 그럴 때 미치는 거죠.